와, 원화값을 방어한다고 이 분기에만, 이 분기면 사월, 오월, 유월입니다. 석 달 동안 무려 말입니다. 외환 보유액을 백오십사억 달러를 썼다 하는 것이 발표가 됐습니다. 야, 이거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런 게 기사화가 제대로 안 된다는 사실이 저는 오히려 더 충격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칠십일억 달러를 썼잖아요. 그리고 사 분기에 육십팔억 달러를 썼습니다. 그리고 올 들어 일 분기에 팔십삼억 달러를 썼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숫자가 나왔다. 대한민국에서 외환보유액을 팔십삼억 달러까지 매도해가면서 환율을 막아본 적은 없다. 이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 분기에는 한술 더 뜬 거예요. 거의 말입니다. 일 분기에 두 배가량 풀었어요. 백오십사억 달러를 풀었습니다. 야, 이거 괜찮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예, 외환 보유액은요, 쭉쭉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말입니다. 제가 유월달 외환 보유액이 발표가 될 때 그때 사천삼백팔십이억 팔천만 달러였거든요. 이때가 전달 대비 구십사억 삼천만 달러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시장 개입을 많이 했을 거다. 그렇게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게 현실화된 거예요. 현실화. 게다가 말입니다. 삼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외환 보유액이 사천오백칠십팔억 천만 달러였거든요. 그것이 말입니다. 예, 유월 달에 예, 사천삼백이에요. 오백이 아니에요. 삼백팔십이억 팔천만 달러. 거의 이백억 달러가 줄어들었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원화값을 막고자 돈을 엄청 썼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막았습니까, 여러분? 사월, 오월, 유월에 원화값을 막았냐고요? 못 막았어요. 지금도 지금 뭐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죠?
오늘도 말입니다. 오늘도 지금 엔디에프 시장이라고 하는 역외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을 보면 말입니다. 적지 않습니다. 적지 않아요. 역외 시장에서 천사백삼십팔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아마 이 주말을 잘못 넘기면, 이 주말을 잘못 넘기면요. 지금 월요일까지 우리가 쉬잖아요. 아마 원달러 환율이 예, 적어도 말입니다. 천오백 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천오백 도. 예. 이게 막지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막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심각하다는 겁니다. 문제는 못 막았는데 그러면 이 분기가 사월, 오월, 유월이에요. 예. 그런데 칠월, 팔월, 구월은 어떻게 됐을까요? 칠월, 팔월, 구월은 아마 더 심각한 그런 상황이 올 거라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당장 말입니다. 팔월까지 외환 보유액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예, 구월까지는 안 나왔습니다만 곧 나오겠죠. 팔월까지 보면 사천삼백육십사억 예, 삼천만 달러입니다. 지금 유월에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줄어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유월에는 사천삼백팔십이억이니까 여기는 사천삼백육십사억이니까 그렇게 많이 줄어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구월에는 상황이 달라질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 십육 일인가요? 예, 십육 일 날은 외환 보유액 중에 뭐 적어도 뭐 육억 달러를 풀었다는 둥 아니면 예, 뭐 십억 달러를 풀었다는 둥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십오 일이죠. 십오 일. 그리고 십육 일에는 이십억 달러를 풀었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외환 보유액은요. 예, 이게 삼 분기에는요. 아마 올 십이월쯤 발표가 될 텐데 백오십사억 달러보다 더 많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요. 자칫 잘못하면 사천억 달러를 깰 수도 있다는 그런 예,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외환 보유액이 사천억 달러까지도 깨질 수도 있다. 저는 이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예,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 어느 때보다 외환당국에서 외환보유고를 지키려고 하는 노력 필요하다고 봅니다. 추경호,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외환보유고를 쌓아놓은 것은 바로 이런 위기를 대비하기 위해 쌓아놓은 것 아니냐. 이럴 때 쓰라고 쌓아놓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럴 때 쓰라고가 지금이 맞느냐 이거죠. 지금이 맞느냐. 이럴 때 쓰라고가.
여러분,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외환보유고 사천삼백육십사억 삼천만 달러는요, 헤지펀드, 특히 환투기 세력들이 공격을 하잖아요. 저는 이게 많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위기의 숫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위에 제가 단어를 하나 뽑아놨잖아요. 과거 경험하지 못한 숫자다 이렇게 뽑아놨잖아요. 지금 많은 곳에서 과거 경험하지 못한 숫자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만큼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렵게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오죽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예, 지금 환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만큼 말입니다. 저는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처럼 이대로 가다가는요, 예, 금융위기와 외환위기를 동시에 맞을 수도 있는 최악의 수가 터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부채가 얼마나 많은지. 부채가 폭발하면 금융위기가 터지는 거고요. 지금처럼 환투기 세력이 중국을 지금 공격하고 있잖아요. 아마 우리나라도 공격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선택을 하겠죠. 중국을 공격을 할 것인가, 우리나라를 공격할 것인가, 일본을 공격할 것인가. 그 환투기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한 곳에 몰린다면 그 나라는 외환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 나라는요. 지금처럼 예, 위안화도 저위안, 예, 엔화도 저, 어, 슈퍼 엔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원화도 저니까 예, 그나마 그나마 조금은 안심이 될 수 있지만 이게 궁극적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과신하는 거 저는 건물이라고 생각해요. 제발이지 예, 지금 위기를 위기로 인식하고 저는 강력한 대책들이 지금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외환보유액 지금 쓰고 있잖아요. 제가 이런 이야기 한다고 오해는 하지 마세요. 중국이 예, 이천십육 년에 조지 소로스하고 한번 붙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세 가지 정책을 썼습니다. 외환보유액을 푸는 동시에 기업과 개인의 외화를 예, 많이 못 가지게 규제했습니다. 그러면서 채권시장을 열어서 외국인들을 많이 받아들였어요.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굉장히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예, 발빠른 대책이 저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 위기가 예, 위기로 가지 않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반전이 될 수도 있는 것. 지금 추경호 경제부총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아닐까, 그런 생각 또다시 한번 해봅니다.